한파와 도로결빙 등 본격적인 교통환경 취약 시기에 접어들면서 충북도가 내년 2월 말까지 겨울철 교통안전대책을 추진합니다. 대상은 버스와 택시, 화물 등 사업용 차량으로 사고 발생 시 초동 조치 등 대비체제 강화와 폭설 대비 안전운행 특별 교육 등을 벌입니다. 이와 함께 눈길이나 상습 빙판도로 등 취약 지역을 보수하고 차량 점검과 여객터미널 편의시설 정비 여부도 확인할 계획입니다. 충북도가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는 12월부터 내년 3월까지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를 시행합니다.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는 평소보다 강화된 배출 기준과 관리 조치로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의 강도와 빈도를 완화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도는 이 기간 운행차 배출가스를 특별 점검하고 살수차와 진공흡입차를 투입해 도로 위 미세먼지를 제거할 계획입니다. 또한 산업단지와 소규모 사업장 밀집 지역을 집중 감시하고 생활 폐기물 불법 소각 단속도 강화할 방침입니다. 사단법인 2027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충청권 공동유치위원회가 충청권 체육회와 유니버시아드 대회 충청권 유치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충북과 세종, 대전, 충남체육회는 앞으로 국내외 인적 네트워크와 스포츠 교류를 통해 유치활동을 지원하고 종목 단체별 대회 등에서 홍보에 나설 예정입니다. 한편 충청권 체육회는 이달 중 시도별 체육인의 날 행사를 열어 체육계 유치 의지를 모으기 위한 서명운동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충북 북부권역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감염된 야생 멧돼지가 잇따라 발견되면서 제천시가 바이러스 유입을 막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는 바이러스의 농가 유입 우려가 커지면서 소독용 생석회와 멧돼지 기피제를 공급하고 가축이동 제한과 차량 진입 통제를 위한 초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읍면동마다 양동농가 담당 공무원을 지정해 매일 임상관찰과 시설 점검에 나서는 등 방역활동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청주시가 이달 29일까지 내년도 축수산 보조 사업을 사전 접수합니다. 대상 사업은 마을 내 축사 이전, 모돈 교체, 친환경 축산시설 장비 보급 등으로 신청은 구청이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하면 됩니다.
보은군이 오는 8일까지 하반기 소상공인 2차 보전금 지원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은 소상공인 정책자금을 대출받아 이자를 낸 보은 지역 소상공인으로 올해 7월에서 11월 이자 납부액 중 대출금 3천만 원 범위 내에서 이자율 연 2% 이내에 해당하는 금액을 최대 3년간 지원합니다. 진천군이 최근 지역 내 인구 유입이 증가함에 따라 주거 기본 조례를 제정해 이달부터 시행합니다. 조례는 군민의 주거 환경 보장에 관한 군수의 책무와 주거 종합계획 수립, 주거복지센터 설치에 관한 내용 등이 담겨 체계적인 주거관리와 서비스 제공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주시가 오는 2일과 3일 충주문화회관에서 청소년 연극 공연 상상 속의 너를 선보입니다. 이번 공연은 청소년들이 소망하는 꿈을 가상세계에서 체험할 수 있는 간접 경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된 것으로 충주 지역 고등학교 3학년을 대상으로 공연이 진행됩니다.